나린이 여러분 안녕! 이번 시간에는 7월 31일 신규 업데이트로 추가된 스킬룬과 축복의 돌 증폭 시스템 기본 가이드에 대해 알아볼 거야. 기본적으로 나혼렙 어라이즈에서 성진우에게 장착이 가능한 각각의 스킬룬과 성진우의 서브적인 능력치를 강화시켜주는 축복의 돌을 장착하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스킬룬과 축복의 돌에는 각각의 등급이 존재하며 일반 등급, 희귀 등급, 영웅 등급, 전설 등급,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월 등급까지 존재하니까 이 부분 먼저 참고하길 바라고, 이번에 추가된 증폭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최대 등급인 초월 등급을 먼저 달성해야 증폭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데, 먼저 초월 등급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전설 등급의 스킬룬이나 축복의 돌을 필요로 하게 되고, 전설 등급의 스킬룬이나 초월의 돌을 얻었다면 스킬 연구 탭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자신이 초월 등급으로 업그레이드하고자 하는 어떠한 스킬이나 축복의 돌을 각 스킬과 축복의 돌 이름에 맞는 초월성 아이템을 모아서 초월 등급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가 있는 모습이네. 이런 식으로 먼저 스킬룬이나 축복의 돌을 전설 등급 다음 단계인 초월 등급을 달성을 진행해야지만 초월 등급에서 더욱더 강력하게 증폭시킬 수 있는 증폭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길 바랄게. 이렇게 초월 등급의 스킬룬이나 축복의 돌을 얻었다면 증폭을 통해서 더욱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증폭을 위해 필요한 재료를 살펴보니 자신이 증폭시키고자 하는 스킬룬이나 축복의 돌 중에서 똑같은 초월 등급의 스킬룬이나 축복의 돌 한 개를 재료로 사용하게 되는데, 증폭 시스템에는 성공 확률이 100%가 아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증폭 매개체를 사용해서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까 참고하길 바라고, 증폭 시스템에서 확률적으로 실패를 했을 시에 재료로 사용되는 똑같은 초월 등급의 재료는 사라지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성공했을 시에만 재료를 소모하게 되니까 실패했을 때는 확률 증가에 사용되었던 증폭 매개체만 소모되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하길 바랄게. 이렇게 스킬룬과 축복의 돌의 증폭 시스템의 기본 가이드에 대해 알아보았고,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본 가이드였기를 바랄게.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